내년 우리 국민들의 살림살이가 녹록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자산가들은 부동산 세금 폭탄이, 서민들은 전세난과 체감물가 상승이 각각 부담으로 작용할 전망입니다. 오늘은 내년 세금과 요금들이 각각 어떻게 얼마나 오르는지 자세히 짚어봅니다. 먼저 김보미 기자입니다.
지난 8, 9월 오뚜기 즉석밥, 나뚜루 아이스크림 등이 가격을 올린 데 이어 내년 1월 1일부터는 탄산음료와 이온음료 대표 주자인 코카콜라와 포카리스웨트가 100원에서 200원씩 가격 인상을 단행합니다. 코로나19 여파로 물류비가 오른 데다 최저임금 인상에 따른 인건비, 원재료 가격 상승 등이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입니다. 몇몇 업체가 가격을 먼저 올리면 다른 업체들도 뒤따라 가격을 높여왔던 만큼 소비자들은 벌써부터 내년 장바구니 물가를 걱정하게 됐습니다. 전기료와 수도요금, 쓰레기 종량제 봉투 가격도 상황은 비슷합니다. 정부가 내년부터 전기를 생산할 때 연료로 쓰이는 석유와 가스, 석탄 가격 변동분을 전기요금에 반영하기로 하면서 앞으로 국제유가가 오르면 전기요금 역시 월 최대 1,750원씩 올라가는 구조로 바뀌게 됩니다. 또 지자체별로 차이가 있지만 서울시, 전북 익산시가 현재 내년 상수도 요금 인상안을 검토 중인 가운데 경기 안산시는 내년부터 3년간 매년 상수도 요금을 5%씩 인상하기로 했고 충남 부여군은 쓰레기 종량제 봉투 가격을 리터당 5원씩 높일 예정입니다. 각종 요금을 현실화하겠다는 취지지만 모두 반갑지 않은 소식들입니다. 하지만 더 큰 부담은 따로 있습니다. 내년부터 종합부동산세는 2주택 이하 보유자의 경우 세율이 과세 표준 구간별로 0.1에서 0.3%포인트씩 인상되고 양도소득세는 최고세율이 기존 42%에서 45%로 오릅니다. 내년에 사실상 부동산 세금 폭탄이 예정돼 있는 건데 이러한 세부담은 주택 보유자에서 끝나지 않고 세입자에게로까지 전가될 가능성이 높다는 게 전문가들의 견해입니다. 올해 3분기 기준 근로소득과 소비지출은 역대 가장 큰 폭으로 쪼그라들었습니다. 월급보다 고정지출 금액이 더 빠르게 늘면서 허리띠를 졸라매는 사람들이 늘고 있는 건데 내년에는 이 같은 부담이 보다 늘어날 전망입니다. 한국경제TV 김보미입니다.
내년에 오르는 세금과 요금들에 대한 좀 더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정치경제부 강미선 기자 나와 있습니다. 강 기자, 내년에 이 다주택자들이 부동산 세금 폭탄을 맞을 것이다라는 것은 정부가 이미 예고를 해왔던 건데 사실 주택 소유자 대부분은 1주택자 아니겠습니까?
네.
그런데 1주택자도 세부담이 크게 늘어난다고요?
네, 맞습니다. 먼저 자료 화면을 보시면요. 올해 처음으로 종합부동산세를 납부하게 된 강북의 아파트들입니다. 85제곱미터 마포 래미안 푸르지오 아파트의 경우 올해 50만 원의 종부세를 부담했는데요. 내년에는 118만 원의 종부세를 낼 것으로 예상됩니다.
네.
또 성동 왕십리 텐즈 1차 아파트는 내년 세부담이 올해보다 10배 이상 넘게 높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공시가격 9억, 10억 정도 되는 거면 시세는 한 15억 좀 넘는 이런 아파트들인 것 같은데 내년 세부담이 크게 오르네요. 이렇게 오르는 이유가 있습니까?
네, 일단 집값이 올랐으니까 자연히 공시가격이 높아진 거고 여기에 종부세 과세 표준을 산출할 때 공정시장가액 비율이란 걸 적용합니다.
네.
이 비율이 올해 90%에서 내년에는 95%로 높아지면서 종부세가 오르는 겁니다.
네.
또 2025년에는 서울 시내 85제곱미터 이상의 모든 아파트가 종부세 대상이 될 것이라는 전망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종부세 100만 원 안팎이다 그러면 소득이 있는 분들은 그래도 감당할 만할 것 같은데 은퇴하신 분들의 경우에는 부담이 상당할 것 같습니다. 여기에 이제 집을 팔 때 그 차익에다가 부과하는 양도세라는 게 있죠. 양도세도 내년에 오르잖아요. 이것도 1주택자도 해당이 되는 사항입니까?
네, 그렇습니다. 다만 집을 오래 갖고 계신 분들은 괜찮고 이제 매수 후에 1, 2년밖에 안 되신 상태에서 파시면 60에서 70%씩 양도세를 떼어갑니다.
네.
이건 내년 6월부터 적용되고요. 다주택자의 경우 당장 1월부터 이제 세금이 오르는데 최고 세율이 42%에서 45%로 높아지면서 이제 여기에 6월이 되면 다주택자 양도세 중과가 10%포인트씩 더 높아지기 때문에 이제 수천만 원씩 더 내게 되는 상황이 오기 때문입니다.
예.
또 내년부터는 이제 분양권을 팔 때도 양도세가 늘어납니다. 내년 1월부터 새로 취득하는 분양권은 보유 주택수에 포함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전문가들은 소득이 없는 은퇴자나 이제 퇴직자들에게 타격이 더 클 것이라며 이제 부동산 세금이 벌금 수준으로 과도하다고 지적하기도 하는데요. 인터뷰 들어보시죠.
예.
주택가격 안정을 위해서 또 특히 이제 무주택자들의 어떤 상실감을 좀 무마하기 위해서 보유세 강화를 이제 택했지만 그 정도는 너무 심했다고 본다. 그 방법도 충분히 논의되지 않은 상태에서 전격적으로 했는데 이게 징벌적인 그런 인상을 주기 때문에.
세금을 징벌적이라고 생각하면은 반발심 같은 게 생기기 마련인데 실제로 부작용이 좀 나오는 것 같아요. 세금 부담을 세입자한테 떠넘길 수 있다 이런 지적이 나오고 있죠.
네, 맞습니다. 집주인들이 세금을 더 내게 된다면 결국 전 월세 가격을 올리는 등 세입자들에게 본인의 세금을 이제 떠넘기려고 할 수 있다는 건데요.
네.
이를 조세 전가라고 합니다. 실제로 올해만 하더라도 전월세 가격이 급격하게 뛰어올랐습니다. 부동산 세금 폭탄이 전월세 가격 상승으로 번지는 풍선 효과가 발생할 수 있다는 겁니다.
예.
또 리포트에서는 다루지 않았지만 전국의 내년도 표준지 공시지가가 올해보다 10.37% 오를 예정입니다. 14년 만에 최고 상승률인데요.
이제 토지에 부과되는 보유세가 이제 높아지면 결국 건물에 세 들어 사는 이제 상인들의 임대료 부담이 이제 덩달아 커질 것이라는 우려가 나옵니다.
그렇군요. 이미 세 들어 사는 사람의 경우에는 대부분 계약갱신 청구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당장 조세 전가가 일어나지는 않을 것 같고 아무래도 좀 새로 전세집 구해야 되는 분들이 상당히 좀 부담이 커질 것 같습니다. 우리가 이제 나라에 내는 것들 중에 세금은 아니지만 세금처럼 내고 있는 게 또 있잖아요. 건강보험료. 이것도 오릅니까?
네, 건강보험료도 오릅니다. 직장인 가입자는 내년에 이제 건강보험료를 연 4만 원가량 더 내게 됩니다. 또 제2의 건강보험료라고 할 수 있는 실손보험료도 내년에 10% 안팎으로 오를 전망입니다.
건강보험료는 나라에다가 의무적으로 내야 되는 그런 거고 실손보험은 민간보험사에다가 내는 거죠.
네, 맞습니다.
헷갈리시면 좀 안 될 것 같고 혹시 그 밖에도 또 오르는 게 있습니까?
네. 네, 1, 2인 가구 전기료가 내년 하반기부터 오릅니다. 우선 월 소비량이 200kWh 이하인 가구에 대해서는 이제 필수 사용공제라고 해서 4,000원을 깎아줬는데요. 그 제도가 단계적으로 폐지됩니다.
예.
네, 그동안 991만 가구가 이제 혜택을 받는데요. 이제 내년 7월부터는 할인액이 이제 절반으로 줄고, 왜냐하면 형평성 문제 이유 때문입니다.
네.
그리고 내후년 7월부터는 이제 취약계층이 81만 가구에만 이제 혜택을 주기로 했습니다.
예.
즉 1, 2인 가구처럼 전기를 적게 사용하는 가구들은 이제 내년 7월부터 전기요금이 오르는 셈입니다.
네. 내년부터 전기료가 또 유가에도 연동이 되는 거 아닙니까? 이것도 전기료에 영향을 주겠죠?
네, 그렇습니다. 석유와 석탄 등 연료비 변동분을 3개월마다 전기요금에 반영하는 원가 연계형 전기요금 제도도 내년부터 시행하는데요. 최근 이제 저유가 기조가 계속하면서 이제 내년 상반기까지는 4인 가족 이런 전기료가 최대 1,750원까지 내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예.
하지만 국제 유가가 내년에 다시 상승세로 이제 돌아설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유가 연동 전기요금도 하반기 중에 다시 오를 것이라는 우려도 적지 않습니다.
그렇군요. 세금뿐만 아니라 보험과 전기료까지 오른다. 이렇게 해서 늘어나게 되는 국민 부담이 얼마나 되는지 실제 좀 체감이 잘 되지는 않는데 혹시 관련해서 데이터가 나온 게 있습니까?
네, 일단 지난해까지 나온 데이터가 있습니다. 지난해 처음으로 이제 각종 세금과 4대 보험 등을 포함해서 나라에 낸 돈이 국민 한 사람당 1,000만 원을 돌파했는데요.
예.
6년 만에 이제 무려 47%나 급증한 수치입니다. 네, 그런데 문제는 이 같은 부담액이 내년에는 더 늘어날 전망이 나오고 있다는 점인데요. 이제 전문가 인터뷰 직접 들어보시겠습니다.
예.
내년에는 지금 당연히 오른다. 오르는데 왜 그러냐면 가장 큰 요인이 공시지가 기준시가가 올라서 그렇다는 거죠. 세금이라고 하는 것은 세율 인상으로도 오르지만 다른 요인으로도 지금 오르는 게 이번에 그 공정시장가액 비율 뭐 기준시가 이런 것 때문에 올랐잖아요, 지금 종부세가. 그런데 그게 세금에만 미치는 게 아니라 준조세도 영향을 미친다. 그 공시지가를 지금 막 올렸잖아요. 시가에 근접시키려고. 근데 그거 올리게 되면 지금 준조세라고 불리우는 뭐 건강보험료, 그 관련된 그 고객이 같이 따라 오르는 거죠, 이제.
네, 공시가격에 연동이 되는 조세복지 항목이 한 60여 개에 달한다고 하죠. 이렇게 이 세금 부담은 우려가 되는데 소득은 사실 별로 이렇게 개선이 안 되는 것 같아요. 팬데믹 상황도 있기 때문에 더더욱 좀 소득이 오를 것 같지가 않은데 전망이 어떻습니까?
네, 취업 플랫폼 잡코리아가 국내 기업 인사 담당자 486명을 대상으로 내년 연봉 인상 계획을 설문조사를 진행했는데요. 이제 2명 중 1명은 내년 직원 연봉을 이제 동결할 것으로 응답했습니다. 이제 코로나19 상황으로 기업 환경이 좀 악화된 에 따른 영향인데요.
예.
참고로 올해보다 연봉을 삭감하겠다는 기업은 4.5%였습니다.
네, 소득하고 세금이 같이 늘어야 될 텐데 뭐 세금만 늘어나게 되면 문제가 있는 거 아닙니까?
네, 그렇습니다. 사실 이런 상황은 오래전부터 계속되어 왔는데요. 이제 통계청에 따르면 올해 3분기 가구당 월평균 소득이 지난해 1.6% 늘어난 반면 자동차세나 소득세 등 이제 매달 반복적으로 내는 경상조세 지출은 5.6%, 사회보험료 지출은 9.4% 증가했습니다.
예.
즉 월급은 오르지만 쓸 수 있는 돈이 매년 줄어들면서 직장인들의 생활은 더 팍팍해진 겁니다. 그런데 내년에는 생필품 가격과 건강보험료를 비롯해서 세금 하나하나까지 더 오르다 보니까 이제 팍팍한 살림살이가 더 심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전문가들은 이제 이런 상황이 나타나는 이유가 본질적으로 우리나라 세법 체계 자체에서 문제가 있다고 지적하기도 하는데요.
예.
이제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미국 같은 경우에는 물가가 올라가면은 과세표준이나 소득공제가 자동으로 올라가는 구조죠. 그리고 한국은 명목 임금은 올라가지만은 물가가 올라서 실질 임금은 올라가지 않는데 세금은 계속 올라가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세법이.
미국은 물가가 오르면 세금을 깎아주는 구조다 이런 거군요. 정부가 세금을 걷어서 국민들 소득이 올라갈 수 있게 잘 써줘야 세금 낼 맛이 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정치경제부 강미선 기자였습니다.